2021년 10배의 축복을 위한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를 1월 18일 월요일부터 22일 금요일까지 새벽 5시에 합니다. 2020 공동의회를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완화되면 1월 24일 주일 11시 예배 후 합니다. 졸업 예배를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완화되면 1월 24일 주일 오후 2시에 드립니다. 재직 헌신 예배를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완화되면 1월 31일 주일 저녁 7시에 드립니다. 잽스 어린이 영어 성경학교를 1월 24일 주일 개강합니다. 초등부를 대상으로 매주 주일 오후 2시 30분 3층 306호실에서 하며 김미정 사모님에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주일 오후 1시 10분 3층 목양실에서 새가족 양육을 합니다. 예배위원을 안내드립니다. 다음 주일 1부 예배 기도는 박성호 집사님, 2부 예배 기도는 구명관 집사님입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4여전도회, 다음 주 금요기도회는 5여전도회 담당입니다. 오늘과 다음 주일은 점심을 제공하지 않습니다.